안녕하세요. 산들방랑TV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할 곳은 퍼플섬입니다. 천사개의 섬으로 이루어진 신안의 명물. 국내에서 네 번째로 길다는 천사대교를 지나 임태도의 동백 파마머리 벽화를 지나 퍼플섬에 도착했습니다. 퍼플섬은 박지도와 반월도인데요. 안좌도에서 박지도, 반월도가 퍼플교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퍼플섬으로 가기 위해서는 입장료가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보라색 의상, 신발, 우산, 모자 등을 착용할 시에는 입장료가 무료이니 꼭 준비하세요. 저는 박지도 쪽으로 출발했습니다. 햇볕이 강하니 양 우산도 챙기시면 좋겠네요. 보라색 다리와 파란 하늘 그리고 에메랄드빛 바다가 어우러져 사진에서 본 듯한 아름다운 외국의 해변을 연상케 하네요. 박지도에 도착하면 섬 둘레길을 한 바퀴 도는 전동차가 있습니다. 1인 3,000원입니다. 그렇지만 이것도 마을 식당에서 식사를 하시면 무료라고 합니다. 참고하세요. 걸어서 섬을 건너고 싶은 할머니의 소망을 담아 안좌, 박지, 반월도를 잇는 목교를 만들고 섬에 자생하는 보라색 도라지 군락 등의 특징을 고려해 보라색을 컨셉으로 잡아 퍼플섬이 탄생했다고 하네요. 이곳은 길도, 지붕도, 마을버스, 스쿠터, 주민들의 마스크까지 보라색입니다. 또한 계절에 따라 도라지, 라벤더, 루드베키아, 접시꽃 등 보라색 꽃 군락들이 있습니다. 마을 식당에 도착했습니다. 메뉴입니다. 식당 안도 보라색이 가득하네요. 보라색과 어우러진 에메랄드빛 바다에 한번 취하고 마을 식당에서 낙지 탕탕이에 곁들인 소주에 두 번 취하는 곳. 퍼플섬 추천합니다. 감사합니다. 산들방랑TV였습니다.